시부모님 패딩 사드렸는데 표정 보니 눈물 날 뻔. 일단 자랑 계좌에 후원금 입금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살가운 며느리는 아니고 좀 무뚝뚝하고 시어머니께서도 살가운 분 아니시고 오로지 일만 하시는 분이에요. 집안일, 밭일 다 하시고 시어머니 보면 농촌 여자가 하는 맞벌이가 진짜 아주 고된 맞벌이구나 싶었을 정도예요. 어디 밥 시켜 먹을 곳도 마땅치 않고 농약치고 들어오면 밥해야 하는. 시아버님은 젊으셨을 때 교통사고로 몸이 불편하셔서 몸 절반을 질질 끌다시피 걸어다니세요. 집안에서도 늘 지팡이에 의지하시고 그 몸을 이끌고 어머니 도와드린다고 팔십 넘은 노인이 볕 좋은 마당에 앉아서 콩도 골라내고 비닐 포장도 한 손으로 끌며 도와주시고 그런 분이에요. 두 분 아주 사이좋고요. 자식한테 바라는 거 일도 없으세요. 이번에 아들 패딩을 사주러 갔는데 학생용 패딩이 삼천사십만 원씩 하더라고요. 아울렛을 갈까 하다가 시간도 없어서 맘먹고 백화점에서 카드 할인 받아서 사주는데 아이 따뜻하게 입을 생각을 하면서 사줬죠. 겨울 패딩은 그냥 몸 가리는 옷이 아니라 월동. 그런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우리 두 노인네 뭐 입고 계실까? 날도 추운데 읍내에 물리치료 받으러 나가실 때 입고 나가실 제대로 된 잠바는 있으실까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겨울에 항상 뭔가 입으시는 건 아는데 그게 언제 산 건지, 얼마 주고 사신 건지, 거위털인지 솜인지 아는 게 없는. 그래서 큰 맘 먹고 사는 김에 어머님 아버님 패딩도 한 벌씩 사서 보내드렸어요. 세 벌 합하니 백사십만 원쯤 나오더라고요. 이번 연말은 그걸로 땡. 시댁이 멀어서 저희는 음력설에만 가고 양력설에는 애 아빠만 내려가는데 애 아빠가 가서 입혀드리고 사진 찍어서 보내줬는데 세상 그렇게 밝게 웃으시는 거 언제 봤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카메라 앱발인지 아주 밝게 환하게 웃으시며 찍으셨더라고요. 어머님도 같이 두 분이 사진 찍고 애 아빠랑 셋이 또 찍고 아버님이 안 되는 손가락으로 엄지랑 검지로 V를 하셨길래 V는 둘째 셋째 손가락으로 하셔야 쉽지 하고 카톡 보냈더니 V 아니고 하트래요. 흐흐. 올해로 결혼 이십 주년인데 지난 이십 년간 따뜻한 겨울 외투 한번 못 해드렸다 생각하니 그게 참 마음이 아프네요. 눈물 핑 돌 뻔했어요. 저리 좋아하시는데 진작 하나 해드릴걸. 그 와중에 친정 부모님도 생각나서 해드리려고 만나자고 전화했더니 이제 겨울 다 갔는데 뭘 사냐고 내년 겨울에 신상 나오면 그때 사겠다고 하시네요. 그럼 그냥 내 맘대로 똑같은 거 사가지고 간다고 하니 역정내시면서 너나 하나 사 입으라고 하고 나는 나대로 잘 입고 다닙니다 그랬더니 나도 나대로 잘 입고 다닙니다.
새해 복이나 많이 받으시옹 하고 끊으시네요. 억지로라도 모시고 가서 하나 해야겠어요. 몽클 한 벌 값도 안 되지만 시부모님 좋아하시고 친정부모님도 꼭 사드릴 생각하면서 외식비, 커피값 이런 거 아낄 거 생각하니 그래도 마냥 좋네요.